오선의 국회의원 누굽니까? 네, 윤상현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윤상현입니다. 윤상현 의원 모시겠습니다.
윤상현입니다. 우리 정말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탄핵 반대 당협위원장 모임의 김선동 총간사님을 비롯해 팔십여 명에 이르는 우리 위원장님들, 또 함께 뜻을 같이 하는 우리 당원 동지, 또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 우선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아시다시피 대통령 탄핵 또 구속 사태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헌신짝처럼 너덜너덜해지고 붕괴되고 있는 현장을 저희들이 직접 목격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저기 서울중앙지법의 형사 이십오 부 지귀연 부장판사와 또 재판부 판사님들께 우리들의 충정을 전달하기 위해 나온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맞습니까? 아마 현재 구속 취소 심리 중에 있습니다. 아마 오늘도 나오셔서 저분들이 열심히 자료를 보고 있을 것입니다. 저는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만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다시 살리고 사법부의 신뢰 회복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동의하시죠? 저는 여러 가지 이 이유에 의해서 대통령의 구속 취소는 마땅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첫째, 첫째 한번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지귀연 부장판사님 제 어떤 입장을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. 제가 계속해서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아침 여덟 시부터 여섯 시까지 릴레이 시위를 합니다. 제가 주중에는 꼭 나와서 하루 한 시간씩 다녀갑니다. 내일 오전에 나옵니다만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이 된 게 일월 십오일 오전 열 시 반입니다. 구속기간이 십 일이면 만료가 됩니다. 그러면 정상적으로 일월 이십사일 밤에 만료가 됩니다. 그런데 체포적부심 한 날짜를 계산하더라도 일월 이십오일 밤이면은 구속기간이 만료돼서 석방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일월 이십육일 아침 동트도록 오후까지도 대통령을 불법 체포 구금한 상태에서 석방을 안 한 겁니다. 이게 명백한 위법이라는 겁니다. 알고 계시죠, 여러분?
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소를 친 게 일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입니다. 이때 기소를, 그래서 불법 체포 구금 상태다. 이것은 법적으로 잘못됐다라는 말씀입니다. 두 번째, 공수처입니다. 공수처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 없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? 경찰이 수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가 대통령께서 왜, 왜 직접 법원이나 수사기관에 가서 조사를 받겠다라고 했는데 왜 안 나가냐? 많은 분들이 그때 의아하게 생각하셨죠. 여러분, 저희들이 못 가게 했습니다. 왜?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경찰이 가지고 있는, 공수처에 가서 오라고 할 수사 권한이 없는 겁니다. 알고 계시죠, 여러분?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대통령이 직권남용을 했으니까 직권남용죄 관련 혐의로 내란죄를 수사하겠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여러분, 내란죄하고 직권남용죄는 범죄 구성 요건이나 범죄 성질이나 범죄 중대성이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? 이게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일월 삼일 날 체포영장 집행할 때 제가 그 수사관들하고 싸웠습니다. 그 일 차 체포영장 어떻게 했습니까? 야, 알고 보니까요, 서울중앙지법에 십이월 육일, 십이월 팔일 이틀간에 걸쳐서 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압수수색 영장과 통신영장을 청구했다. 기각당한 것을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가 밝혀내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그러니까 중앙지법에서 통신영장도 기각이 되는데 체포영장이야 더더욱이 안 돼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영장 쇼핑하러 서부지법에 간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알죠? 서부지법에 일 차 체포영장 발부한 사람 이순영 부장판사 어디 출신입니까, 여러분? 우리 법 연구회죠? 이 사람이 체포영장 어떤 영장 냈습니까? 제가 일 차 체포영장을 직접 윤갑근 변호사하고 보면서 세상에 이런 영장이 어디 있습니까? 일면에다가 딱 두 줄짜리 쪽지를 붙였습니다. 그 규정이 뭐냐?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적용을 예로 하라. 세상에 그 규정이 뭐냐? 군사상 공무상 기밀 장소를 수색할 때는 책임자의 승낙을 얻어야 됩니다. 당시 대통령 경호처장 박종주 처장이 여기는 못 들어온다고 한 겁니다. 그런데 그 적용을 배제해라? 세상에 그런 법률 개폐권을 판사한테 준 적이 없어. 초법적인 영장을 띈 겁니다. 알고 계시죠, 여러분? 그래서 일월 십오일 날 이 차 체포영장 오지 않았습니까? 그 새벽에 제가 체포영장을 또 변호사하고 플래시라이트를 켜면서 봤습니다. 그랬더니 그 규정이 빠져버렸어요. 스스로 서부지법 판사가 잘못된 영장을 친 거 알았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신한미 부장판사가 영장을 쳤어요. 그 영장을 보니까 그 규정이 없어요. 그러면 그 규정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형사소송법 백십 조 적용을 받아야죠. 군사상 기밀장소, 관저는 군사상 기밀장소 가급입니다. 그래서 일월 십오일 날 대통령 경호차장 김성훈 차장이 여기는 수색할 수 없다라고 명확히 얘기했습니다. 그런데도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? 불법으로 대통령 관저를 치고 들어온 겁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게 헌, 이게 법 위반입니다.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적용을 받아서 경호 책임자가 여기는 승낙을 불허합니다 하면은 수색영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집행할 수가 없. 그런데 압수수색영장을 불법으로 집행을 한 겁니다. 이게 특수주거 침입죄를 범한 겁니다. 법리적으로 따지면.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 또 한번 보십시오. 일월 십구일 날 오전 세 시경 차은경 부장판사가 이분, 이분도 우리법 연구회라는 거 아닙니까? 대통령의 구속영장 쳤을 때 몇 자였습니까? 열다섯 자죠. 피의자 윤석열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. 이런 식이었어요. 여러분, 이재명 잘 아시죠? 이재명 영장 기각한 사람이 누굽니까? 유창훈 부장판사 아닙니까? 유창훈 부장판사가 영장 기각하면서 한 얘기가 뭡니까? 야당 대표는 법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기 때문에 증거인멸 가능성이 낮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대통령은 야당 대표보다도 훨씬 더 증거인멸 가능성이 훨씬 더 낮지 않습니까? 왜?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기 때문에. 맞습니까, 여러분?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서 구속시켰습니다. 그래서 증거인멸 가능성 한번 따져보십시오. 대통령 관저에 들어오는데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으십니다. 제가 쭉 지켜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과 같이 주임무 종사자 피고인이라고 불리는 분들 다 감옥에 있습니다. 또 헌재재판에 와서 다 진술했습니다. 그러면 증거인멸 가능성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죠. 당연히 구속 취소에 석방해야 되는 건 맞죠, 여러분? 그래서 대통령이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십니다. 내가 검찰 삼십 년 이상 있었다. 세상에 이렇게 불법에 불법에 불법을 자행하는 이 수사기관 자체에 내가 너무 놀랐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공수처에 가셔서 지금까지 구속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독수독과라는 법리 원칙 잘 아시죠? 절차에 문제가 있고 하면은 결과도 문제가 있는 거. 여러분, 독수독과 원칙에 의해서 당연히 구속, 취소, 석방돼야 됩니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저 안에 계시는 존경하는 지귀연 부장판사님과 판사분들께 저희들의 뜻을 모아서 당부드립니다. 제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살려주십시오. 대한민국 법이 살아있다는 것을 꼭 보여주십시오. 그래서 사법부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저 중앙지법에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님 재판부가 합당한 결정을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우리 구속 취소로 하겠습니다. 구속 취소, 구속 취소, 구속 취소. 감사합니다.